제가 이거 사실 여러 차례 당했는데, 이천십오 년에 서울지검에 공개 소환을 당했는데, 나눔 환경이라고 하는 청소 용역 협동조합 같은 거예요. 청소 노동자들이 만든 청소회사예요. 그래야 중간 착취가 없잖아요. 어느 날 이걸 종북의 자금줄이라고. 칠십 명 조합원 중에 두 명이 민노당 당원이 있었기 때문에 그걸 이상하게 엮어가지고 막 거짓말을 쓴 다음에 끝에다가 한 줄, 이재명 시장은 이를 부인했다.
어.
그걸로 저를 잡겠다고 공개 소환을 한 겁니다. 그날 제가 이렇게 얘기했거든요. 이 회사가 김문수가 사회적 기업으로 인정해주고 이명박 박근혜 정부에서 연간 팔천만 원을 현금 지원해줬습니다. 나는 일거리를 줬는데 종북이라 그러면 현금 지원한 거는 고정간첩이네. 그래서 제가 이제 두 가지만 얘기했어요. 이거 국민의힘 시의원이 만점 준 평가 결과 내가 사인만 했다. 일 번. 두 번째, 일감 준 게 종북이면 현금 준 건 고첩이다. 내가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. 그때 갈라니까 지문 찍으라 그러면서 기소하려고 작정하고 있더라고요.
그치.
그래서 내가 기소하는 건 자유인데 영장 가져와라고 내가 안 찍어줬어요. 그러고 난 다음에 삼 년 후에 저를 무혐의 처분했습니다.